자본주의의 성장. 제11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화폐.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화폐의 출현과 발전 과정을 시대별로 나눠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폐의 통화 가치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과 전략에 대해 각 시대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중한 금속에 기반한 화폐 가치 유지. 1. 리디아와 고대 메소포타미아. 고대 문명들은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금, 은, 구리와 같은 귀금속을 화폐로 사용했습니다. 금속은 희소하고 쉽게 변질되지 않으며 그 자체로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기능을 한다는 이유로 화폐로 사용됐습니다. 기원전 7세기경 세계 최초 금속 주화인 일렉트럼을 발행한 고대 리디아는 왕실이 주화 발행을 하고 중앙정부에서 위조 방지와 관리를 통해 통화 가치를 유지하면서 상업적 거래의 가치를 일정하게 유지했고 상인들에게 신뢰를 얻었습니다. 2. 로마 제국. 로마는 솔리두스라는 금화를 주조해 제국 전역에 통일된 화폐로 사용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군사적 우위에서 오는 권위와 신뢰를 바탕으로 제국 내 무역과 상업에서 널리 사용된 솔리두스의 금 순도를 철저히 관리해 통화 가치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로마 제국의 말기에는 솔리두스의 순도 저하가 발생해 통화 가치가 하락하고 인플레이션을 유발했습니다. 3. 중국의 교자. 중국 송나라는 세계 최초의 종이 화폐인 교자를 발행했으며 교자는 본래 철과 같은 현물 자원을 기반으로 발행했고 상업적 필요에 따라 발행됐습니다. 교자는 중앙정부의 보증하에 통용됐으며 법적 권리를 엄격히 규제하면서 중앙정부의 신뢰를 바탕으로 교자의 가치를 유지했습니다. 교자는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환금성 보장으로 화폐의 가치를 유지했습니다. 금속 화폐와 국가의 통제. 1. 중세 유럽의 금속 화폐. 중세 유럽의 화폐 시스템은 여전히 금화와 은화에 의존했습니다. 왕실과 교회 및 영주들은 귀금속의 내재적 가치와 권력의 상징성을 결합해 금속 화폐를 관리하며 경제를 통제하고 통화 가치를 유지했습니다. 즉 중앙 권력이 화폐 발행을 독점해 화폐의 순도와 무게를 통제하며 통화 가치를 유지했습니다. 상업 도시와 무역이 성장한 중세 말기 화폐의 가치가 국가 간 교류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2. 종이 화폐의 확대. 중국원 제국은 강력한 중앙 통제로 송나라의 교자 시스템을 확장해 종이 화폐인 초유를 발행하고 강제적으로 사용을 강요했습니다. 초유는 교자와 같이 현물에 기반해 발행됐으며 중앙정부로부터 환금성을 보장받고 강력한 통제 아래에서 가치를 유지하며 넓은 제국 전역에서 사용됐습니다. 금본위제. 1. 금본위제의 도입. 금본위제는 각국의 화폐를 금의 일정량과 연동시켜 금 보유량에 맞춰 통화가 발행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1821년 영국이 공식적으로 금본위제를 채택하면서 금본위제가 국제금융 시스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영국은 파운드를 언제든지 금으로 교환해준다는 금 교환 보증의 신뢰성을 통해 파운드의 가치를 유지하며 국제무역에서 핵심 화폐로 사용되었습니다. 2. 미국의 금본위제 채택과 달러의 국제적 역할 강화. 1900년 미국은 영국을 따라 금본위제를 채택하면서 달러의 국제적 신뢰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금 보유량을 늘려 달러를 국제통화로서 자리 잡게 했습니다. 3. 금본위제의 장점과 단점. 금본위제는 인플레이션을 방지하고 통화 발행이 금 보유량에 의해 제한되므로 통화 남발을 억제해 경제적 안정성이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금 공급량의 한정으로 경기 침체나 전쟁 시기 금본위제는 통화 발행을 제한하므로 경제 회복을 방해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법정 화폐의 시대. 1. 금본위제의 폐지와 법정 화폐로의 전환. 1971년 닉슨 쇼크로 불리는 미국의 금본위제 공식 폐지 선언은 금본위제를 폐지하고 통화 발행이 정부의 통화 정책에 따라 이루어지는 법정 화폐 시스템으로 전환을 가져왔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미국 달러를 기축통화로 삼고 달러의 가치를 금에 연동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브레튼 우즈 체제의 종식을 뜻했습니다. 현재 각 국가는 미국의 달러를 기축통화로 인정하고 통화의 발행량을 조절하며 화폐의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 법정화폐의 장점과 단점. 정부나 중앙은행이 통화 정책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어 경제 위기나 경기 침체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통화 발행이 무제한으로 가능해지면서 인플레이션이나 통화 가치의 급락 위험이 더 커졌습니다. 현재 각 국가는 통화 발행의 과잉으로 인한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 달러의 지배력.
1. 기축통화 달러의 탄생. 미국 독립 이후 통일된 화폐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미국 달러는 등장했습니다. 1913년 미국 연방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을 매입하고 달러의 발행을 담당하며 중앙은행 역할을 수행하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설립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브레튼 우즈 체제는 달러가 세계 무역과 금융의 중심에 서게 했습니다. 2. 달러의 가치 유지 방법. 미국의 경제적, 군사적 강력한 패권으로 세계 경제에서 필수적인 자원인 석유 거래의 결제 대금으로 달러를 사용하게 함으로써 가치를 유지합니다. 즉, 석유를 구매하기 위해 각국이 달러를 보유해야 하는 페트로 달러의 지위를 가지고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각 국가는 기축통화인 달러를 통해 화폐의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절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